안녕하세요. 프로N잡러 대학생입니다. 오늘은 상품 리뷰잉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 건데요. 어, 상품 리뷰잉이 왜 걸리는지, 그리고 그런 상품 리뷰잉이 걸렸으면 어떻게 그걸 풀어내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상품 리뷰잉에 걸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카테고리가 맞지 않는다거나, 브랜드가 맞지 않는다거나, 쇼피 측에서 추천하지 않는 단어를 이용한다거나, 아니면은 커버 이미지가 맞지 않는다거나 뭐 이런 이유들이 있어요. 이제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 그래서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어, 저도 상품 리뷰잉에 꽤 많이 걸렸어서 여러 번 처리했었거든요. 먼저 상품을 등록하자마자 리뷰잉에 걸리는 경우에는 우선 카테고리 혹은 브랜드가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카테고리를 맞춰주면 되고요. 그리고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no brand로 바꿔주시면 리뷰잉에서 금방 풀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웬만한 리뷰잉 같은 경우에는 어, 기다리시면 저절로 풀리긴 하는데 한 여섯 시간에서 뭐 많으면 열두 시간 정도 기다리시면 어, 대부분 풀리긴 해요. 그런데도 안 풀린다 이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카테고리를 다시 바꿔주시거나 아니면 브랜드를 no brand로 다시 바꿔주시면 금방 풀립니다. 그런데 상품이 올리자마자가 아니라 상품을 수정하려고 뭐 상품 설명을 수정하거나 이미지를 수정했는데 리뷰잉에 걸렸다, 이럴 경우 어떻게 하냐면요. 어, 저도 이런 적이 있었는데요. 어, 상품에, 상품 설명에 뭘 더 추가하고 싶어서 추가를 했더니 어, 이런 식으로 리뷰잉이 걸렸어요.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쇼피 코리아 incubation이 아니라 직접 쇼피 싱가포르 측에 메일을 보내거나 아니면 채팅을 하거나 아니면 전화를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풀었거든요. 우선 전화는 매우 급할 때 아니면 잘 하지 않아요. 왜냐면 뭐 영어를 제가 잘하는 것도 아니고 어, 싱가포르 영어가 또 소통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메일이나 채팅 서비스를 주로 이용을 하는데요. 어, 그럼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제 쇼피 셀러 센터에 이 위쪽에 있는 Education Hub를 들어가 줍니다. 어, 이 Education Hub를 들어가 주면 어, 이 밑에 전화번호와 이메일이 나와 있어요. 어, 매우 급할 때가 아니면 전화 말고 이메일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어, 이메일을 눌러주시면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메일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메일 주소로 바로 보내셔도 상관은 없어요. 쇼피 이메일 주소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필요하시면 이쪽으로 메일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을 요청하는지 보내줍니다. 어, 보통 리뷰잉 같은 경우에는 product content 이쪽 카테고리가 맞을 거예요. 그럼 이걸 눌러주시고 이제 여기 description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말을 써줍니다. 내 상품명은 이건데 내 상품명에 내가 이걸 추가를 했더니 리뷰잉이 걸렸다. 혹시 이걸 도와줄 수 있냐? 라고 이렇게 쓰시면 어, 아무리 못해도 뭐 여섯 시간 안에는 답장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싱가포르 이 씨에스팀이 생각보다 일을 굉장히 빨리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답장이 어느 식으로 오냐면 이런 식으로 옵니다. 이게 이제 이런 단어들 때문에 어, 리뷰잉이 걸린 것 같은데 이제 너의 제품은 정상적인 상태가 됐다, 이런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친절하게 답변까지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품 수정을 했는데 딱히 그 규정을 위반한 것도 없는 상품 수정을 했는데 리뷰잉이 걸렸다 라고 하면은 조금 기다리시다가 어, 기다려도 안 풀린다 하면 이렇게 메일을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메일도 너무 귀찮다, 뭐 어떻게 보내는지도 모르겠다 하시면 이제 쇼피 어플이 있거든요. 쇼피 어플에 채팅을 보내는 그런 게 있어요. 어, 이쪽에 보시면 Chat with Shopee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걸 눌러주세요. 이걸 눌러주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이제 여기에서 맨 밑에 있는 Chat with Agent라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저 Chat with Agent라는 저 부분을 또 눌러주시면 이렇게 I am a buyer, seller 두 개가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셀러니까 셀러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바로 이제 상담사와 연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식으로 상담을 해줍니다. 그리고 상담이 끝나면 뭐 좀만 기다려라, 보통 이런 말을 하는데 이런 말을 하고선 거의 대부분 금방 풀리더라고요. 이제 만약에 상품 리뷰잉이 걸렸는데 보통은 대부분은 그냥 기다리면 풀리게 되는데 기다려도 풀리지가 않는다, 그리고 suspend가 돼서 내 상품이 보이지가 않는다 라고 하시면 이런 방식으로 메일을 보내거나 이렇게 채팅을 보내서 문의를 하는 것도 일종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 급하시면 전화하셔가지고 직접 문의하셔도 됩니다. 그럼 오늘은 상품 리뷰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